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미스터트롯 3위 진으로 우뚝 선 김용빈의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울림을 주었다. 긴 무명 시절을 견디고 마침내 트로트의 정상에 오른 그의 이야기는 그 자체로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다. 이번 창간호 표지 촬영 현장에서 김용빈은 손비나 철록담과 함께 등장하며 여유롭고도 진솔한 모습을 보였다. 스튜디오에 도착하자마자 매니저가 다급하게 건넨 사인지. 이는 투병 중인 90세 팬의 간절한 소망이었다. 이 사연을 접한 김용빈의 표정은 금세 걱정과 안타까움으로 가득 찼다. 최근 할머니를 떠나보낸 상처가 아물지 않은 그는 아픈 팬의 이야기에 깊이 공감하며 진심을 담아 사인을 남겼다. 김용빈은 평소에도 팬들과의 교감을 중요하게 생각했다. 생방송 우승 직후 팬들과의 만남을 위해 직접 일일 카페를 준비한 것도 그의 진심을 보여주는 한 예였다. 그는 이날 만난 팬 한 명 한 명을 정확히 기억하며 놀라운 기억력을 드러냈다. 특히 남자 팬들이 많았던 점을 언급하며 초등학생부터 기타를 치는 26살 청년까지 기억했다. 팬들과의 대화를 상세히 복기하며 본인도 과거 힘든 시기를 겪었기에 그들의 아픔과 고민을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다고 말했다. 저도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꾸준히 하다 보면 반드시 그 진심을 알아봐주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김용빈은 음악을 하는 팬에게 진심 어린 위로와 격려를 전했다. 그의 이러한 진정성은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단순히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 삶을 공유하는 친구 같은 존재가 되었다. 김용빈은 자신을 지지해준 팬클럽 운영진과 지역장들에게 특별한 감사를 표했다. 팬들을 위해 고생하는 그들을 위해 매년 한 번씩 꼭 식사 자리를 마련한다고 밝혔다. 그는 팬들의 노력과 헌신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그 마음을 소중히 여겼다. 이러한 배려가 바로 팬들과 깊은 유대를 형성하는 비결이었다. 그는 자신의 예능감을 두고 스스로 나는 잘 모르겠다 고 말했지만 특유의 허당끼와 자연스러운 유머로 많은 명장면을 탄생시켰다. 기호 5번인데 4번이라고 잘못 말하거나 속옷 이야기를 하는 장면 등이 바로 그것이었다. 그는 그냥 생각 없이 말했는데 그게 웃긴가 보더라 며 천진난만하게 웃었다. 우승 순간에 대해서도 그는 생생한 기억이 없다고 고백했다. 왕관이 떨어지는 것도 몰랐다 며 그 순간의 긴장과 감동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특히 본인의 라이벌이 없다는 발언에 대해서는 너무 긴장해서 귀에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고 해명하며 웃음을 자아냈다. 콘서트에 대한 이야기도 인상 깊었다. 그는 혼자 설 때보다 멤버들과 함께 무대에 설 때 더 든든하고 팬들의 반응도 뜨거웠다 며 서울 콘서트 4회가 전석 매진된 사실을 믿기 어렵다는 듯 놀라워했다. 특히 친구 크리스영과의 컬래버 무대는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이 되었다. 두 사람의 깊은 우정과 서로를 향한 존경심이 담긴 무대는 보는 이들에게도 따뜻한 감동을 전했다.
그가 부른 푸른 산호초 무대 역시 큰 화제가 되었다. 처음에는 다리를 노출하는 반바지를 입고 무대에 오르는 것이 내키지 않았지만 작가들의 적극적인 설득으로 도전하게 되었고 결과적으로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주었다고 털어놓았다. 김용빈의 신곡 금수저 선정 과정도 흥미로웠다. 그는 40곡 중 가장 처음 들었던 곡이었는데 끝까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며 자신이 잘할 수 있는 음악적 색깔을 고민해 골랐다고 밝혔다. 그는 자신의 음악적 센스를 자랑스럽게 여겼고 팬들이 자신의 다양한 모습을 좋아해주길 바랐다. 특히 일본 공연에서 일본어로 팬들과 자연스럽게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준 그는 완벽하지 않아서 부끄럽다 고 말했지만 그의 겸손과 노력은 팬들에게 오히려 더 큰 매력으로 다가갔다. 김용빈은 여전히 자신이 가진 우승자 타이틀과 그에 따른 주목이 낯설고 부담스럽다고 털어놓았지만 진심 어린 태도와 팬들을 향한 사랑은 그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다. 데뷔 22년 만에 처음 경험한 우승이라는 감격스러운 성취를 맛본 그에게 앞으로의 여정은 더욱 기대감을 주기에 충분하다. 김용빈이라는 인물은 단순히 성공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 인간으로서 진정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매우 인상적이다. 그의 이야기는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성공보다는 오히려 무명 시절의 고단함, 팬들과의 깊은 교감과 이해, 그리고 성공 후에도 변함없는 진심 어린 태도에 더 큰 의미가 있는 것 같다. 흥미롭게도 김용빈은 팬 한 명 한 명과의 기억을 매우 상세하게 복기할 만큼 세심하다. 이는 일반적인 스타와 팬의 관계를 뛰어넘는 특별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는데, 과연 이러한 깊은 교감을 가능하게 하는 진정한 원동력은 무엇일까? 그리고 팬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특별한 기억과 소통을 나눌 수 있는 스타를 마주하는 것이 얼마나 큰 감동으로 다가올지 궁금해진다. 또한 김용빈의 예능감이나 허당끼는 그가 의도하지 않은 자연스러운 모습에서 기인하고 있다. 스스로 나는 잘 모르겠다 며 자신의 예능적 매력을 인정하지 않지만 이것이 바로 대중들이 더 좋아하는 요소가 아닐까? 완벽함보다 자연스러움이 때로는 더 큰 매력을 발휘할 수 있음을 그가 몸소 보여주고 있는 셈이다. 이 부분에서 다른 스타들이 대중 앞에서 완벽함을 추구할 때 과연 김용빈처럼 진솔함과 자연스러움으로 팬들에게 다가가는 것이 진정한 성공의 비결일지에 대해 생각해보게 된다. 일본 공연에서 일본어로 자연스럽게 소통하며 팬들과 교감한 모습 또한 그의 노력과 겸손을 보여준다. 하지만 그는 이러한 자신의 노력이 완벽하지 않다고 말한다. 과연 팬들은 완벽함보다는 최선을 다하는 모습 자체를 더 가치 있게 여기고 있지 않을까? 김용빈이 보여주는 불완전한 완벽함이 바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이유일 수도 있겠다.
김용빈은 22년이라는 긴 세월을 버티고 정상에 올랐다. 우승 이후의 부담감이나 어색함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그의 태도는 사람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그렇다면 대중은 과연 그의 어떤 모습을 더 응원하고 싶어 할까? 정상에 오른 스타의 완벽한 모습일까? 아니면 인간적인 모습을 솔직히 드러내는 그의 진정성일까? 이러한 점들을 바라볼 때 김용빈의 여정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라기보다는 우리 삶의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생각하게 하는 따뜻한 질문이다. 과연 팬들이 김용빈에게 바라는 다음 이야기는 무엇일지, 그가 앞으로 어떤 행보로 대중의 마음을 다시금 움직일지 궁금해지며 앞으로의 그의 활동이 더욱 기대된다. 김용빈의 진솔한 모습과 깊은 팬사랑은 대중과 전문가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특히 팬들은 김용빈이 단지 유명한 가수가 아닌 진심으로 다가오는 사람이라는 점에서 큰 감동을 받고 있다. 팬클럽의 한 회원은 김용빈 씨가 이렇게까지 세세히 팬들을 기억하고 배려할 줄은 몰랐다. 정말 팬들이 왜 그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지 깨달았다. 라고 전하며 깊은 감명을 표현했다. 또 다른 팬은 김용빈이 일일 카페에서 나눈 이야기에 대해 그날 김용빈 씨가 저희와의 대화를 모두 기억하고 있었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 보통의 스타라면 그저 스쳐 지나가는 만남일 텐데 용빈 씨는 우리의 고민 하나하나를 진심으로 공감해 주었다. 고 밝히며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이러한 진정성이 단순한 인기 요인을 넘어 장기적인 성공의 기반이 될 것이라고 평가한다. 한 음악평론가는 김용빈은 팬들과의 진정한 소통을 통해 음악 그 이상의 감성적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다. 이것은 단순한 팬덤을 넘어 삶의 공감을 이끌어내는 힘이 된다. 스타로서 오랜 기간 사랑받기 위한 가장 큰 무기가 될 것이라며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았다. 또한 한 방송 관계자는 김용빈의 자연스러운 예능감과 허당끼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하면서 김용빈은 계산하지 않은 자연스러운 모습이 매력이다. 대중은 진짜를 원한다. 그의 허당끼와 소탈한 매력이 대중에게 편안한 웃음과 위로를 주는 이유라고 밝혔다. 한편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김용빈에 대한 칭찬과 응원이 쏟아졌다. 이렇게 진심을 담아 팬들과 소통하는 연예인이 또 있을까? 오랜 무명 생활을 견디고 성공한 그가 초심을 잃지 않고 여전히 겸손한 모습을 보여줘서 너무 좋다. 김용빈 같은 사람이 성공해야 세상이 더 따뜻해진다. 와 같은 댓글이 수천 개 달리며 그의 진심 어린 태도에 대한 공감을 나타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김용빈의 인기가 갑자기 급상승한 만큼 그에게 과연 부담이 크지는 않을까? 너무 진솔한 모습이 오히려 그를 지치게 하진 않을까? 등 그를 향한 걱정 어린 목소리도 나타났다. 이러한 의견은 앞으로 김용빈이 이 같은 기대감과 부담을 어떻게 관리하고 넘어설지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다.
이처럼 김용빈은 팬과 전문가 모두에게 높은 신뢰와 애정을 받고 있으며 앞으로 그가 펼칠 다양한 활동과 인간적인 면모에 더욱 많은 관심이 집중될 것으로 보인다. 과연 김용빈은 이러한 기대와 관심 속에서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것인가? 팬들과 전문가들의 관심이 계속해서 모아지는 이유이다. 이처럼 김용빈은 화려한 무대 위뿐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변함없는 진심으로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 그리고 따뜻한 공감을 전하며 계속될 것이다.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